お
와.
Uh, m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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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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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. Yeah. Uh. Oh, 비전은 마우각형 모서리 각의 결과는 원형 oh, yeah. 각을 세워보려던 나 I roll around and around yeah, shit lonely 쉬지 않는 사포즈 높게 뜨거진 거치 바닥에 다친 당의 looking 엄마의 보석하면서 되네 그녀의 two four carat I was drunk keeping dribble down ice cold brew 남들과 공 음, 아 고개 으뜸은 봐 화성을 높게 쌓아봤자 독이 많아 봐. Away so hate D J 대체 몰라 이 곡을 채워 내게 물어도 talk and talk ain't tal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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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꽉 구겨 너도 알러지 <coughs> 벗겨도 돼 내 girl uh, yeah. 애써 맘마 쓰다 잠깐 됐나요 시간 하던 거 멈추고 잠깐 뒤돌아봐봐. You must have watched she got her own tunnel 귀한 걸 왜 Away so hate D J don't you get it okay.
아, 이거 애매하네.
그, 그니까요.
ねえ、渋くいったんだね。
なんかでもこれを持ってくる勇気がすごいと思っちゃう。
うんうんうん、そうだね。やりきるっていうか。
静静かじゃん。
うん。まあ堂々としてるよね。
まあやりたいことが。
うん。
어려울 것 같아, 지금 평가가.
어, 맞아요.
그래서 넌 프로듀싱이고.
그니까요. 근데 트랙을 또 썼으니까.
근데 또 이게 썼다고 하는 거 자체로 점수를 잘 줄 순 없잖아.
그, 저도 지금 그게 고민이에요.
그, 그, 어.
온전히 이제 프로듀서님들의 평가를 받아서 직행 티켓을 받는 거니까 욕심이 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사실 엄청 기대를 이제 했었어가지고 일단은 트랙을 썼다라는 거에서도 너무 기대를 했고 가사 보고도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. 아, 이 친구가 이제 가사도 제대로 쓸 줄 아는 그런 친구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기대를 좀 했는데 어, 사실 조금 아쉬웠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.
본인의 장점을 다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요. 저는 차라리 조금 더 서영 친구한테 더 좋은 트랙이 있지 않았을까? 굳이 쓰지 않더라도 더 좋은 트랙이랑 했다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도 있었고, 어, 프로듀싱 면에서는 여태껏 무대 중에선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.
프로듀싱 능력이 사실 저의 랩보다도 퍼포먼스보다도 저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좋은 피드백을 너무 많이 받아서 좀 저한테도 좀 실망이 많이 컸던 것 같아요.